이거는
스타트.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 이렇게 재는데 얼마 나와요?
암홀을 18,
18 정도 나오죠. 이쪽은 20 정도 나오죠. 조금 그거 누르면 20 나오겠죠?
21.
아니, 여기 점이 위에 있잖아. 41.
밑에 좀 들어가잖아요.
여기. 네, 그러니까 20.
20 넘으니까 20, 20.5, 20,
5는 안 나오는 것 같아. 에휴, 20 갑시다, 20. 아까랑 똑같이. 그러면 기초선은 T. 기초선은 T. 이거 그냥 이따가 해도 되는데 H, H, H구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소매 길이. 그러면 아까 암홀 하면 안 되지. 앞암홀, 뒤암홀,
18, 20,
18, 20. 그러면 여기는 3분의 앞뒤 암홀 계산하고 가야지.
38.
얼마예요?
나누기죠?
3, 2, 6.
38 나누기 3?
10,
3분의요?
네, 12.
12.66니까 12.7?
이렇게. 그러면 3분의
앞, 뒤, 암홀.
앞, 뒤, 암홀. 그 다음에 이쪽은 18 앞암홀.
앞, 암홀, 18.
이쪽은 뒤암홀. 지금 여기는 앞, 암홀. 여기는 뒤, 암홀.
여기 얼마나 그랬죠?
18. 여기 18. 앞암홀. 이 선 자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8cm만 하면 된다는 얘기구나.
네. 이 두 수평선에 맞춰서.
예, 예, 예.
네. 이 두 수평선에 아니, 숫자는 쓰지 마셔.
맞아. 예.
왜냐면 이 숫자는 두 번 다시 쓸 일이 없어요. 옷 만들 때. 이거 변형할 거예요.
아,
얘를 변형할 거야. 왜냐면 얘 원형이니까. 우리 원형으로 옷 만들 일은 드레스 딱 달라붙잖아.
같은 거.
네.
그 조금씩 크게.
근데 지금 우리 티 만들 거라 여유 있기 때문에 이 숫자랑 아무 상관이 없어.
약간 할랑해야죠. 예.
이건 그냥 원형 만드는 거예요. 다시 떠야 돼요. 다시. 이 수평선에 이 점을 잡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18을 맞춰주고 이쪽도 왔다 갔다 하면서 뒤 암홀을 맞춰준 거죠.
예. 18을 맞추고, 왔다 갔다 하면서 20을 맞춰주고, 네.
뒤 암홀 맞춰준 거죠. 그 다음에 8분의 암홀. 아까 4.75, 4.75라고 그랬던 거예요.
암홀이 38 나누기 8. 아이고, 38 나누기 8. 4.75인데 4.8 하면은
12분의 암홀,
10분의 암홀.
8분의 암홀,
3.16, 3.2,
얘도 8분의 암홀,
3.2, 3.2,
얘도 8분의 암홀, 얘는 12분의 암홀, 8분의 암홀, 8분의 암홀, 8분의 12, 네.
3.2, 3.2.
12분의 암홀.
음,
그리고 이렇게 교차되는 선을 만들어 주고요. 이렇게.
음, 음, 네.
여기까지 이해하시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이해하시죠? 네. 그 다음에 이 아바몰 선과 이 선의 이 점과 직각되는 선 찾고, 여기도 직각되는 선을 찾고, 이 선과 직각되는 선 찾고, 이 선과 이 선과 직각되는 선 찾고, 여기도 찾아주세요.
직각에서, 음, 음, 네. 맞네요. 음,
이렇게 2등분, 2등분,
음,
2등분, 0.5. 여기는 2등분, 여기는 0.5
0.5. 예,
해서 지금 여기 부분은 여기에서 잘 보세요. 여기에서 이쪽으로 0.5 이동해 주세요.
음,
0.5. 아이 거는 조금 다를 수 있다. 3등분을 하는 게 낫겠다. 3등분. 아이 거를 만들어 줄 때는 공식이 정확해야 되니까 3등분. 아이 거 제가 나중에 한번 해볼게요. 3등분.
네,
3등분 3분의 1 되는 이 지점.
예.
잘 안 보이시죠?
보여요, 보여요.
보여?
알아들었어요.
정말?
예.
여기하고 이 선하고 이 선하고 살짝 중간을 그려줘. 이렇게.
음,
여기에 공식이 딱히 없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그려주세요. 네? 그렇죠.
알겠.
그렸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갈게요. 암홀자를 사용해도 돼. 사용해도 되는데요. 저는 보통 그냥 막 그리니까 암홀자 쓰시고 싶으세요?
저 못 봤어요.
암홀자 못 봤어?
아니, 어떤 누가, 아, 그게 암홀자예요?
수연이 있을 텐데?
제가 이거 없다. 이 비슷한 게 생긴 다른 자들이 있어.
수연이 이렇게 구자로 생긴 것도 암홀자야.
아, 그거 내가 부러뜨려 버렸고 두 개가 더 있긴 있어요.
뭐 기다랗게 생긴 이렇게 막 구부러진 이런 것도 이런 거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요거는 제가 몰라서 안 샀고, 아, 이게 암홀자구나. 이거 쓴다고 뭐라 하는데, 수연이가.
아, 제가 수연이 보고 쓰지 말랬어요.
그래서 저한테도 막 샀다고 뭐라 하더라고. 아, 필요 없는 거지.
네. 왜냐면 이게 지금 55 사이즈, 66 사이즈 딱 정확하게 평균으로 딱딱 나눠지는 이런 사이즈들은 이런 게 이게 잘 맞아주는데, 그렇지 않고 이제 유독 뭐 가슴이 좀 크다던가 아니면 뭐 허리가 좀 유독 잘록하다던가 뭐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다 체형이 다 다르니까 이런 사람들이 안 맞아. 그러면 이제 그래서 이런 공식대로 그냥 이렇게 손으로 익히는 게 좋아요. 이렇게. 여기는 지금 이 점을 향해서 이렇게 그려주다가 이렇게 그려주는 거죠.
그래서, 예.
근데 여기가 이제 조금 이쪽으로 좀 지나쳤다 싶으면 조금 수정해서 밝혀주세요.
예.
이 숫자를 너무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여튼 반보다는 살짝 넘게 이렇게 가주시고, 이렇게 가다가
네. 끝에.
이렇게 빠져주면 돼요.
아, 볼록하네요.
네, 여기는 조금, 여긴 경사가 완만, 아니, 이쪽 경사가 완만하고 경사가 심하죠.
한복은 요렇게, 거의 없고 산이 없더라고요. 아마 이걸 변형해서 이렇게 만드는 거죠.
네네. 아, 그건 제가 잘, 자, 이쪽으로, 아니, 2.5, 2.5 이동하고, 여기가 중심선이에요.
예, 여기 중심선, 예, 1.5.
소매 중심선. 네네. 그리고 이제 뭐, 기본선이니까 14, 14. 좀 크게 잡은 거예요.
예.
크게 잡은 건데, 뭐, 이렇게 그려놔도 되고, 그냥 일자로 이렇게 내려, 이게 이제,
이건 무슨, 어디서 나온 계산이죠?
소매통.
계산이 대략 하신 거.
아니, 잠깐만요. 이게 원형이니까 그냥 이렇게만 그려놓으셔도 돼요. 얘랑 상관없이. 이렇게 원형이니까. 그냥 이렇게 그려놓으셔도 돼요.
원래는 조금 들어가죠. 이렇게. 나중에 만들 때는.
원래는 보다 이제 쓸
쓸 때는 조금 들어가서.
때는 이게 중심선이잖아요.
예.
이 중심선에서 내가 쓰고 싶은 소매통을 찾아서 내가 쓰고 싶은 소매통으로 똑같이 나눠주고, 이 중심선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그려주죠.
오, 이게 이런 거구나.
네.
어머야, 이게 이쪽으로 저쪽으로구나.
이렇게 해줘요.
어? 아니, 이거 이쪽으로, 저건 저쪽으로.
네, 네.
이렇게.
아,
예, 지금 요 소매 원형은, 이 소매 원형은 다 이해하시죠?
예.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한 건요? 이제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게 앞 암홀 쪽이라서 들어가라고 한 거죠.
소매가 손 자체, 팔 자체가 곡이라서 그래. 지금 딱 제가 떨어뜨리면 꺾여 있죠?
예.
소매 꺾여 있잖아요. 이렇게 하고 안 있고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곡선을 잡았을 거예요.
지금 양쪽 똑같이 했을 경우는 어떻게 되죠?
무슨 말씀이시지?
만약에 이걸 하지 않고 똑같이 직선으로 딱 했을 때.
네. 직선?
네.
직선으로 쓰면 소매통이 크겠죠? 아, 직선으로 쓰시면 좀 부자연스러울 수 있고,
아, 죄송해요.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쓰시면 여기 봐봐요. 그거는 그걸로 안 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자로 딱 쓰셨으니까 여기만 여유로운 거겠죠? 여기하고 여기는 안 여유롭고.
맞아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